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절호의 기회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토지가 그 기회입니다. 모두 잘 아시다시피 에스케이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백이십이조 원의 거대한 투자로 조성되는 국가적인 사업입니다. 이곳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장뿐만 아니라 오십 개 이상의 협력업체가 함께 입주하게 됩니다. 즉 배후도시의 탄생을 의미하죠. 수십만 명의 인구가 새롭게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이 살아가기 위한 아파트, 오피스텔 등 주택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상업시설과 편의시설에 대한 수요도 함께 늘어날 것입니다. 오늘의 중릉리 토지는 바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모든 수혜를 누릴 직격 수혜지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토지 투자의 핵심은 접근성입니다. 아무리 좋은 땅도 접근하기 어렵다면 가치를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릉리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종 포천 고속도로는 국가적으로 추진되는 사업으로 현재 활발히 공사 중이며 반도체 로드로 인해 많은 국도들이 새로 확장 개통됩니다. 반도체 관련 단지를 연결하고 인근 국도 국지도와 연결되는 L자형 반도체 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물류 이동의 효율성을 높여주고 출퇴근 편의성을 개선하여 교통 인프라 여건을 한층 더 끌어올릴 것입니다. 철도의 경우 현재 기흥에서 에버랜드까지 운행 중인 용인경전철이 향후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연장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으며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된 평택 이천 부발선의 철도 건설 사업 또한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단과 연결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정말 다양한 철로 노선과 철도 인프라까지 갖춰진다면 이 지역은 명실상부한 사통팔달의 교통 허브가 될 것입니다. 교통망 확장은 곧 토지의 가치 상승으로 직결됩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이미 늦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바로 최적의 투자 시기입니다. 현재는 대규모 공사 초기 단계로 아직까지 토지 가격이 폭등하기 전입니다. 진정한 가치 상승은 인프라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건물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일어납니다. 지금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은 단순히 용인이라는 지명을 넘어 대한민국 첨단 산업의 새로운 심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장의 가장 핵심적인 위치에 중릉리 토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지 정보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벼운 문의여도 편하게 전화 연락 가능하며
카카오톡 백억 부자 멤버 검색 후 상담 신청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